앞에 한번 보고.
어, 기린이야, 쟤냐.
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라는 안내문이 있습니다. 뭔가 에버랜드 온 느낌이다. 멋있어.
기린.
이광수다, 이광수. 돌아봐. Hi. 가격입니다.
Thank you.
짠. 해줘.
이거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해?
뜯어서.
응?
뜯어서.
응? 응?
응.
이렇게?
<laughs> 너무 얼얼하잖아.
<laughs> 아니, 그 있잖아.
다 빠지잖아.
기념으로 이제 이거 끝나, 아니, 나, 나 끝나면 이제 이렇게 해서 벗으라고.
쓰레기는 왜 나를 줘?
벗어서 이제 전시해 놓으라고.
아니, 빠지겠다고.
아니, 안 빠져, 안 빠져.
크로스.
찌르르. 찌르르. 대박, 와우, 네.
어머.
버드.
태워도 되지.
여길 좀 봐주겠니? 여길 좀 봐주겠니?
응? 왜?
걔 봐, 와 있는 거야.
Hi, bird.
어우, 제발, 너무 예쁘다.
안녕. 아, 영어로 해야 알아듣나?
어.
Hello, nice to meet you.
<laughs> 특별한 원숭이가 있대.
This monkey.
가보자.
오!
<laughs> 아, 깜짝이야.
뭐야, 겁나 작은데?
보자.
멈춰 작아.
애기 안녕.
멈춰 작은데 뭐 설마 얘가 끝이야? 야, 별거 아니네.
귀엽다.
아.
나는 판다가 더 마음에 들어. 판다가 더 귀여워.
오, 나 날았어. 누나, swan, swan,
얘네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?
Swan.
swan.
Hand sanitizer.
어머나, 어머. 바람나비가 있었네. 나 저기도 갖고 왔는데? 뭐.
오.
우와.
우리가 타고 가는 거야?
타고 가도 되고.
타고 가자.
하고 가자. 가자.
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.
이제야 무거워. 안 온 거야, 이거 우리.
오, 말도 나와, 여기서.
오,
사파리. 오! 아, 물도 있어, 막.
쟤네 사이 좋아 보이는데?
오, 일어났다, 얼굴. 갸우뚱한다, 갸우뚱한다.
캐나다 호랑이.
어, 세 마리야?
오, 세 마리네, 세 마리.
오, 난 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 세 마리구나.
어, 세 마리네. 아니,
심하게 많이 좀 부어있지 않아요, 얘가? <laughs> 많이 부어있는데?
야, 뒤태 봐, 뒤태.
야, 뒤태가 매력적이다.
<laughs>
앞을 봐주라, 아가야.
이뻐 보이는데 뒤에는?
하지마, 얘 자기 냅둬.
어, 다른.
와, 쟤 이 안에 들어가는 순간 먹이 되는 거 아니야?
우와.
어... South East.
애기 안녕.
아, 얘, 얘 사자래, 사자.
Hi.
얘 사자래. 암컷인가 봐.
안녕.
안녕.
어, 그러네.
어머머머머.
암컷밖에 없어. 어머, 안다. 사진 찍는지. 안녕. 예쁘게. 위.
오, 막 입을 다시는데.
먹잇감이야, 먹잇감.
안 오네.
소리 내지 마. 무서워. 갑자기 확 달려들면 어떡해.
벌꿀 오소리였나?
귀엽게 생겼는데?
벌꿀 오소리였나? 귀여운 얼굴이지만 벌꿀 오소리.
안녕.
우와. 어, 사랑을 나누고 있어. Good relationship.
어, 멀티 뒤로도 막 그리운데?
멀싸.
Oh my.
여기 늑대가 있대. Wolf.
오, 그래, 다 검은색인데?
Gray wolf. 우와.
오, 한 명, 한 명만 색깔 좀 bright.
애기 안녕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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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늑대야, 늑대.
한 명은 흰색이야. 제가 알파인가 봐. 제가 짱인가 봐.
짱이야?
시베리안 허스키 같다.
Reindeer. 스벤이야, 스벤. 스벤. Hi, 스벤. 엘사는 어디 있니?
인형 아니야?
야, 나 진짜 너무 무섭다. 가자. 나 진짜 너무 가깝다.
우와. 잘 찍고 있지?
어, 잘 찍고 있어.
우와.
우와. 더 가까이, 더 가까이. 그냥 손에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찌질찌질할 것 같아. 야, 더 먹어, 먹어, 먹어. 와, 다 왔어!
오, 대박.
느낌 이상해!
<laughs> 다 왔어?
느낌이 이상해.
느낌이 어떤데?
느낌이, 느낌이 이상해.
<laughs>
뭐라 말하기 설명은 힘든. 손에, 손에.
와우.
방금 뭐였지?
미안해.
사진 찍어줬잖아. 얘 나 하실까 봐 너무 무서워. 와! 진짜 인터뷰하자, 인터뷰.
안녕.
그렇지! 아, 아, 저거, 저거, 저거 나 타고 싶어.
알았어, 내려, 내려.
마치 내 뱃살 같아.
동물원에 왜 메리고라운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타봅니다. 아하! 유후! 안녕!
일이야! 백마탄 기사님이구나. 백마탄 왕자님.
백나, 백마타 왕자님.
우리를 구하러 가겠소. 내 나그다.
이히!
일이야!
이려, 이려.
백마탄 왕자님.
하이. 아빠한테 간다, 아빠한테 간다.
먹을 거 달라는 건데?
<laughs> 야, 다 흉내내지 말라고. <laughs>
재밌겠다.
재밌겠지? 조심해. Hi. 조심.
떨어질 것만 같은 긴장감.
조심해. 괜찮아.
어!
<laughs> 조심해라.
조심해. 조심해.
와, 조심. 짠! 동생은 여기 타고 있고요.
왜냐면 수영하는 거는 그냥
나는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.
역시 위험한 건 재밌어. 하하하. 봤으면 떨어질 뻔한 거? 어, 너. 아니, 알갱이만이 남았는데 뭘 들어갔어.
<laughs> 열어봐. 열어봐.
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어요. 아.
아, 어머, 가까이 오진 말아줄래? 가까이 오진 말아줄래? 어머, 더 이상 한 발자국도 오지 말아줄래?
야, 이거 니네들이야. 야, 이거 니네들이야. 너.
야, 우리 치킨 먹는 거 어떻게 알고?
안 되네. 교감 실패다.
사이렌 소리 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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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사이렌 소리가 나. Ostrich. 안녕, 얘들아. 새다, 새.
오늘 방금 새똥 밟을 뻔했어.
새. 설마 이 새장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야, 지금?
새똥 우두두두두.
민유라, 네가 먼저 들어가 봐. 난 여기 있을게.
예.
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?
엄마 들어가.
It's up to you if you want to try or you can just walk around.
오케이.
그냥 걸어다녀.
오케이. Thank you.
You're good to go on in. Thank you.
Open it!
음식이 안 되고.
새 어떻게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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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너무 많아. 새가 너무 많아. 새가 너무 많아. 제발 내 머리에 똥만 싸지 말아줘.
Nope.
이야.
네, 막대기에다가 이게 좀 묻혀놓은 건데 이게 먹이래요.
Let's go.
못 해주는 거지 이걸?
아니, 만세를 해서 들어 올려봐. 그렇지. 안 오는데? 안 오는데? 안 와. 안 와.
Not eating. 오, 똥 쌌어, 똥 쌌어.
어디 어디 어디?
여기 떨어졌어, 똥. 캥거루. 왜 이렇게 멀리 있어? 가까이 와줘.
안 오네.
동생아, 네가 해치지 않는 동족과 비슷한 존재라는 걸 알려주면 나을 수도 있잖아. 한번 흉내 내줘. 짠! 여기 이렇게 페달 보트를 탈 수 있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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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
숙여, 숙여. 아이고, 웃고 있니?
운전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? 그래. 한 방이야. 잘 다녀와.
Say hi. Say hi, Jenny. Good luck. 잘 갔다 와. 저기 누나 간다. Good landing.
안녕, 얘들아. 얼굴을 좀 보여주겠니? 고마워. 나 얘랑 말 통해.
호비랑 패치야 이거. 응? 안녕이라고 말해.
안녕. 봐, 좋다고 꼬리 흔들잖아.
응?
점, 점!
자, 이렇게 해서 피니시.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 어, 너무 힘들어.
<laughs> 너무 예쁘다.
응.
먹이지 않니?
근데 목욕탕은 안 사는 게 좋은 것 같아. 아까 사진 찍었어.
얘는 조금 징그러운데?
어, 얘 좀 징그러운데.
오, 집에 간다.
구독과 좋아요!
구독과